야타이 느낌.
짜잔! 오늘은 코엔지 마츠리에 가기 위해서 유카타를 한번 입어볼게요. 이게 오른쪽에는 유카타인데 왼쪽이 사실 이 안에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 같은 느낌인데 이게 있으면 훨씬 땀 흡수가 잘 돼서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입고 유카타를 입을 건데 지금 유카타가 엄청 구겨져 있는 상태라서 먼저 다리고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짜잔! 어떤가요? 이렇게 유카타를 한번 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かわいい. 이 그 뮤직비디오처럼. <laughs> 안녕, 우리는 코엔지 갑니다.
高円寺阿波踊り祭りに行きます。
行きます。
여기 止まります가 있다.
아,
아, 降ります를 누르면 止まります라고 뜨는 거구나.
止まります.
옛날에는 버스를 이제 뒤에서 타서 티켓을 끊고
맞아.
앞에 가서 그 정거장 개수대로 돈을 냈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은 카드만 찍으면 돼.
맞아. 거의 다 동결된 느낌.
응.
그때는 내 나름 뭐지? 뒤에서 타서 그런 시스템 정거장별로 돈을 낸다는 게 되게 엄청 막 혁신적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 맞아.
너무 뭐랄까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했어.
지금 지나 생각해보면 <laughs> 쓸데
그렇게까지. <laughs> 진짜 뭐 학식도 그 일본 한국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본 학식은 요 그러니까 그릇마다 가격을 매긴다. 예를 들면 반찬 샐러드 하나에 몇 엔, 뭐 두부 하나에 몇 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아,
근데 한국은 무슨 뭐 된장찌개 이러면 거기에 반찬이 세트로 다 나오잖아.
어, 어, 어. 그지.
그냥 금액 다 정해져 있고. 근데 일본은 이렇게 하나하나 다 금액을 매기더라. 그러니까 그 세분화돼 있는 거에 진짜 천재인 나라 같아. <laughs> 과자도 요만한 게 나오잖아요. 맥주도 진짜 100ml짜리라고.
아, 맞아. 저 맨날 예전에 그걸로 사놨어요.
맞아, 맞아.
오미야게.
아, 오미야. 아, 난 집에서 혼자.
아,
뭔가 선택가 너무 많고. 그냥 진짜 딱 한 잔 하는
정면 격돌.
딱 한 입 하고 싶은 정도의 요만한 맥주도 있어.
맞아.
그건 진짜 일본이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정말 혼자 살기에 좋은 나라.
아, 맞아. 맞아.
응.
오픈 카페도 진짜 너무 잘
어, 소리 들린다.
그래서 아! 音聞こえる。雰囲気がなんか湧いてきた。 아, 여기 오니까 그래도 좀 유카타 입은 사람들도 많고, 아, 이렇게 立ち飲みしてる人もいるし, 아, 그러니까 그런 거 끝났나 봐.
춤을 다 추신 건가?
아, 저쪽이 끝인가?
아, 저쪽으로 가볼까요?
갈까 볼까? 그러니까 이렇게 屋台で飲んでる人たちたくさんいる。終わってんのかな。頑張ってください。頑張ってください。頑張ってください。頑張ってください。わあ、青い出て。あ、子供もいる。
진짜. 와, 와, 진짜. 男踊り。
8시. 진짜 일본.
진짜 칼같이 끝났어.
지금 8시에 진짜 칼같이 끝났어, 이 축제가.
너무 멋있다.
진짜.
약간 그 불꽃 축제 그거 하는 것처럼 미리 와서 자리를 잡네.
맞아, 맞아. 이게 두세 시간 먼저 와서 자리를 잡는데요.
대단하다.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앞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보고
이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이쪽으로 가.
진짜 사람이 진짜 많아요. 보세요. 진짜 이게 불꽃 축제 같은 느낌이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막 돗자리 같은 거 준비해와서 앞에서 기다리는. 많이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진짜 진짜 장난 아니었다, 분위기.
너무 멋있어.
진짜 너무 멋있었어. 사진 찍어달라고 싶다.
나는 근데 뭔가 그거를 알았어요.
뭐야?
막 저 춤이 되게 섹시해 보인다 그랬잖아.
아, 왜 그런지 알았어요?
난 왠지 그거를 알 것 같았어.
왜일까요? 왜 섹시한 걸까요?
그냥 너무 멋있었어. 너무 멋있어서 그 자체가 그냥 되게 섹시한 느낌.
아, 자체가 섹시한 거야? 나 그거 춤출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laughs> 나 찍어드릴게요.
<laughs> 한번 찍어주세요, 저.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맞는 거지 않아요? 이거 맞지 않아요? 이렇게 같은 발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 <laughs> 네. 그리고 남자는 이렇게 앉아가지고 뭔가 이런 느낌이었어. <laughs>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맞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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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지, 맞지? 자, 商店街に来ました. 일본의 야장. 오!
호르몬 야키.
호르몬 느낌. 와, 일본의 야장 느낌.
여기 너무 분위기 좋다.
와, 여기 진짜.
너무 덥겠다.
아, 덥겠다. 근데 인기 많겠다.
정말 낭만을 위해 먹는 것 같은데.
자리가 없어. 진짜. 근데 일본은 이 더운 거를 잘 견디는 것 같아.
응, 맞아.
여기서 사서 먹을 수도 있고, 저기 안쪽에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아, 뭐 맥주나 이런 거 파나 보다. 시원할 것 같아.
카키고.
가키고리.
진짜 마츠리 분위기가 엄청 물씬 나는. 야키동. すいません、5人ですけど、はい、席ありますかね。
今厳しいです。
와, 이렇게 신기해. 이렇게 바닥에 앉아서 파는 야타이 느낌. 그리고 이렇게 신기하다. 아, 이런데도 진짜 분위기 좋다.
이런 데가 아야시가 환장하는데
너무 좋아. 와, 저기를 보가지고 너무 좋다. 아, 1年生っていうお店。 나나 来ました. 이게 이런 뭐랄까 이런 뭐라지? 그 야장, 일본의 야장 느낌? 이거 진짜 맛있어요. 카라아게 来ました. 마츠리는 야키소바죠.
そうですね。
<laughs> 카라아게.